네, 안녕하세요. Yunki Ride입니다. 저는 오늘 미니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미니밴인 카니발 풀옵션 앞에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는 북미 시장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혼다의 미니밴 오디세이입니다. 오늘 이 두 차종을 비교를 해볼 건데, 우선 이 두 차종의 가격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이 카니발 하이브리드 7인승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5,580만 원이고요. 이 차의 가격은, 그래서 가격적인 면에서는 카니발이 우리나라 국산차의 이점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. 요새 나오는 대부분의 국산차, 특히 현대 기아차들은 이 부분, 이 계기판 디스플레이와 이 가운데 인포테인먼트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를 이 화면에서 볼 수도 있고, 이런 디지털 카메라, 룸미러 같은 것도 있고요. 이 차는 카니발 하이브리드 7인승 시그니처의 그래비티 스펙이고 5,580만 원이에요. 이 혼다 오디세이를 살펴보겠습니다. 감성이 좀 다르죠. 물리 버튼이 굉장히 많고 화면은 조금 작은 편인데요. 화면은 작지만 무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최신 기술과 이런 아날로그적인 버튼들이 공존하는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운전대를 보면 뭔가 그 혼다 시빅 타입 R 같은 그런 스포츠카 느낌이 조금 나고요. 소재 면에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소재의 가죽이 이런 데까지 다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오른쪽 속도 부분은 바늘이고 왼쪽 부분만 LCD네요. 미국 생산에 미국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미니밴이기 때문에 일본 브랜드 차지만 상당히 미국 감성이 많이 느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 써있죠? Made in USA 미제고요. 이런 스티커도 뭔가 미국에서 쓸 법한 스티커가 되어 있습니다. 카니발은 사실 우리가 접하기가 굉장히 쉽잖아요. 지금 저처럼 시승차를 빌릴 수도 있고 여기저기 타는 사람도 많은데, 이 오디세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승차를 받아서 저도 시승 중인데 상당히 은근히 마음에 듭니다. 이렇게 보면 사소한 거지만 가죽 같은 게 되게 내구성이 좋으면서도 기분 좋게 말랑말랑한 그런 가죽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카니발과 다르게 이 혼다 오디세이는 8인승으로 출시가 되고요. 그래서 가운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팔걸이처럼 쓸 수도 있고, 이걸 올리면 이렇게 간이 가운데 사람의 자리가 생깁니다. 안전벨트는 이렇게 위에서 나오는 타입이고요. 딱 고정을 할 수 있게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자리에도 ISOFIX가 있네요. 이건 상당히 획기적인 기능 같고, 이 등받이의 각도도 옆에 시트와 동일하게 누워지네요. 3열을 한번 볼까요? 오, 네, 지금 3열에 왔는데 3열이 굉장히 아늑합니다. 팔걸이가 이렇게 있고 에어컨도 여기서 바로 나오고요. 그리고 반대편에는 에어컨, 그리고 Type-C 2개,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여기 C필러에도 있고요. 3열 사람을 위한 에어백이 여기에도 있습니다. 3열 사람의 시트를 요만큼이나 뒤로 젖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앉아도 꽤나 편안하고요. 이 의자랑 요 3열의 가운데 의자는 보너스 같은 느낌의 6인승으로 타고 다니면 모든 사람이 쾌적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카니발도 똑같고요. 카니발도 사실 뭐 인승이 굉장히 많지만 막상 6인승으로 섰을 때 가장 쾌적한 차예요. 여기서 이걸 당겨서 앞자리 의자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2열 시트 뒤에는 이 top tether 고리도 있습니다. 3열 사람이 내릴 때는 이걸 이렇게 하고 문을 열면 이 틈새로 나갈 수가 있죠. 카니발도 한번 3열을 살펴볼게요. 일단 2열 시트는 옵션이 이 차가 더 좋은 게 들어있고요. 사실상 이 3열 공간은 둘 다 비슷비슷하거든요. 공간적으로 막 획기적으로 줄이거나 그럴 수가 없는데, 조금 이런 차이를 찾아보자면 카니발도 똑같이 3열 사람을 위한 선커튼이 있는데, 여기 오디세이에는 있었는데 카니발에는 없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위치에 있는 커튼 에어백인데 카니발은 없습니다. 근데 아마 북미형 카니발에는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. 우리나라 법규에 맞춘 차들도 미국 법규랑 똑같이 에어백이 개인적으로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인테리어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두 차종의 다른 특징이 느껴지죠. 편안한 시트를 순정 옵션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도 카니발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완전 편안한 의전용으로 많이 쓰인다는 점이고, 혼다 오디세이의 가격대면 카니발의 특장을 구입할 정도의 금액이 되기 때문에 오디세이의 가격적인 경쟁 상대는 사실 이런 그냥 일반 카니발보다는 특장 카니발과 가격이 겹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사소한 옵션들 있죠. 우리나라 차가 최고입니다. 오, 네, 3열이 들어갑니다. 3열이 없어졌죠? 이러면 엄청나게 큰 트렁크를 가진 5인승, 4인승, 5인승 미니밴이 돼버리죠. 공간이 굉장합니다. 카니발은 어떻게 될까요? 카니발도 똑같네요.
네, 카니발도 동일하게 되는 기능입니다. 미니밴은 다 되는 기능이군요. 그럼 이제 두 차종에 대한 진정한 비교는 운전을 해봐야 알 수 있거든요. 지금은 이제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옵션이나 편의사양, 가격 이런 것만 따져봤잖아요. 근데 이 두 차종 운전을 해보면 확실히 다르거든요. 6기통 자연흡기 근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미니밴은 원래 옛날부터 휘발유 6기통으로 시작했습니다. 이 두 대의 차가 같은 카테고리이긴 하지만 완전히 경쟁 차종은 아니거든요. 가격대가 확실히 다르고 도요타 시에나가 가장 큰 경쟁 상대거든요. 두 차종 다 엄청난 매력과 장점이 있는 자동차라는 걸 알게 되는 날이었습니다. 차의 승차감은 굉장히 세단 같아요. 방지턱을 지날 때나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나 차는 정말 부드럽고요. 이게 막 이런 승합차를 운전하는 기분이 아니라 중형 SUV를 운전하는 듯한 그런 기분이 많이 듭니다. 미니밴은 원래 롤도 굉장히 심하고 차가 출렁거림도 있고 그렇잖아요. 승차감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운전할 때 스포츠성이 강하고 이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 승차감 면에서 차이가 진짜 많이 납니다. 요철을 지날 때나 이런 충격 흡수되는 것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이 오디세이는 8인승으로 출시가 됩니다. 그래서 승합차나 이런 사업자 혜택 이런 거는 따로 없지만 이 차는 좀 더 가정용에 가까운 그런 자동차거든요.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미니밴의 승차감은 뭔가 그렇게 막 세단 같지는 않잖아요. 뭔가 승합차랑 SUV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 차는 지금 운전하는 느낌이나 승차감이나 정숙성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일반적인 세단이나 그냥 조그만 SUV를 운전하는 듯한 그런 기분을 받네요. 굉장히 정교하게 움직이는 느낌이에요. 나름 뭔가 가성비가 안 괜찮아 보이지만 괜찮다, 이렇게 느껴집니다. 사소한 곳에서 만족을 많이 받는 그런 미니밴이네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Yunki Ride였습니다.